제꼈어.
네, 충분히 제꼈어요? 잡고 있어요?
바람.
바람? 이거 할 때가 아니다. 바람을 이빠이 난다. <laughs>
그치. 이거 다칠까봐 이거 수건으로 하고.
예. 아, 다칠까봐 수건으로 하고.
됐구나. 원리가 잡아당기기 원리구나. 봐봐, 봐봐. 아닌가? 이건가? 당겼어?
예, 예, 걸렸어요. 다시 조금만 더 밑으로.
됐나?
아니요, 조금만 더 밑으로. 예, 좋아요.
걸렸어?
아니, 조금만 더 당겨요.
걸렸냐고.
예, 걸렸어요.
좀 더 옆으로 해야겠다. 위에서 건이 안 걸리네. 됐어요?
예, 걸렸어요.
안 걸려?
걸리긴 걸리는데.
어. 안 당겨져?
예.
안 돼. 여기에?
조금만 더 당겨서, 조금만 더 안쪽으로, 조금만 더 밑으로 해봐요. 예, 좋습니다.
안 걸리지, 여기?
밀려나가네.
잠시. 다시.
다시 바람 넣고.
바람 빼고. 처음부터 새로.
처음부터 다시. <laughs>
높은 데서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되나 봐.
아, 위치가 높으니까.
응.
될 것 같은데 안 돼.
걸렸어요. 걸리는데 미끄러지네. 조금만 밑으로, 예, 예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 조금만 더 당겨서, 천천히 당겨서. 오케이, 걸렸어요. 아, 됐어. 훌륭하십니다. 자, 이래서 잠긴 문을 열었습니다.
아, 힘들다.